대한민국 일하기 좋은 100대 기업 대상은 미국 GPTW의 한국법인인 GPTW 코리아가 지난 2002년부터 국내 기업을 대상으로 주관하고 있는데요. GPTW는 세계적인 경제 권위지인 포춘에서 선정하는 포춘 100대 기업 평가 방식을 동일하게 적용해 매년 전 세계 50여 개국 주요 기업들을 대상으로 일하기 좋은 기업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한화생명은 제17회 글로벌 GWP 경영 컨퍼런스 및 시상식에서 대한민국 일하기 좋은 100대 기업 대상, 대한민국 여성이 일하기 좋은 기업 대상을 4년 연속 수상했습니다. 또한 차남규 부회장 대표이사는 3년 연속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CEO로 선정됐는데요. 이 자리에서 김현철 인적자원실장은 한화생명을 대표해 상패를 수상하고 임직원들과 상패에 리본을 걸며 수상을 축하했습니다. 또한 일과 가정의 양립을 원활하게 수행해 회사 및 동료들의 새로운 롤모델이 된 DSI팀 김희연 과장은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워킹맘에 선정됐습니다. 앞으로도 한화생명은 유연한 조직 문화를 바탕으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기업으로 발돋움하며 누구나 일하고 싶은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 계획입니다.